자기 같으면 그렇게 못했을 거래. 3일 잠수 카톡 통보 상황 이별 당함. 나 3일 내내 엄청 울었는데 하고 싶은 말도 너무 많고 진짜 붙잡고 싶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하고 속상하지만 오빠 일 좋은 방향으로 잘 풀리면 좋겠다 하고 보냈어. 답장한데 크리스마스 잘 보내지 못해서 미안하대. 자기라면 화도 내고 속상했을 거래. 너무 고맙고 미안하대. 그냥 읽고 씹는 게 낫겠지. 어쩔 수 없죠. 3일 잠수 카톡 통보 상황 이별. 어쩔 수 없는데 뭐 이럴 때는 그냥 재회각을 잡아보는 수밖에. 오히려 어쩔 수 없다. 뭐 이렇게 됐으면 물론 이제 크리스마스 전후로 헤어지신 분들이 많은데 어쩔 수 없는 일. 크리스마스로 전후로 헤어졌다. 크리스마스 헤어짐. 어쩔 수 없음. 대부분 이제 크리스마스 헤어지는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참다 참다. 참다 참다 헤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크리스마스에 헤어지신 분들은 바로 재회하기는 어려워요. 재회를 한 3달 간격, 그러니까 재회각을 3달로 잡고 3달, 재회각은 3달로 잡아라. 3달로 잡은 다음에 천천히 다시 재회, 새로운 재회각을 잡아라. 뭐다? 3달에 재회각을 이렇게 천천히 잡아가는 방식이 가장 좋고, 우선은 참다 참다 헤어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